안녕하세요. 이송헌 변호사입니다. 제6강입니다. 여섯 번째, 주민등록제도. 여러분 주민등록 다 가지고 계시죠? 물론 아직 어리신 분들은 없겠죠, 그죠? 주민등록증은 현행법상으로는 17살 되면 나와요. 보통은 대부분 고등학생이죠. 고등학교 때 다 나옵니다. 주민등록증 뒷면에 보면 지문이 찍혀있죠. 아, 지문 찍기 싫어 이러면서 지문 날인을 거부할 수 있을까요? 현행법상으로는 지문 날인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이게 기분 나쁘다 해가지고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을 하신 분도 있어요. 헌법소원을 해서 결론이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당연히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아직도 지문 날인을 계속 하겠죠, 그죠? 미국에는 외국인이 들어갈 때 십지지문을 다 채취합니다. 10개 지문, 오른손 왼손 모두 다. 일본도 입국할 때 지문을 채취해요. 우리나라는 지문 채취를 하는지 안 하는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외국인으로 우리나라에 입국을 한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나라의 치안이나 국민 전체의 보안, 보호 그런 차원에서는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지문 채취가 어쩌보면 필요하지도 않을까요? 미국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지문 채취를 하는 것에 대해서 기분 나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거꾸로 우리나라에서 외국인이 우리나라로 들어올 때 지문 채취를 한다면 그것도 그리 썩 나쁠 것 같진 않아요. 주민등록법이 시행되기 전에는 주민등록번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옛날 토지 등기부나 옛날 토지대장 이런 거 보면 주민등록번호가 없어요. 주민등록법이 언제 시행됐을까요? 1962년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집권 시기죠. 그때부터 주민등록 제도가 시작이 됐어요. 오늘은 용어 정리를 간단히 해보는데, 원고라는 용어 있죠. 원고. 원고는 소송에서 뭔가를 해달라고 청구하는 사람을 원고라 그래요. 그리고 그 청구를 당하는 사람, 상대방이 피고가 되겠죠. 피고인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피고인은 유일하게 형사재판에서만 쓰입니다. 형사재판에서는 상대방이 검사와 피고인이죠. 민사재판에서는요, 원고와 피고, 행정소송이나 이혼소송, 즉 가사소송 이런 데서도 원고와 피고, 유일하게 형사재판에서만 검사와 피고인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형사사건에 관련해서는 국선변호인 선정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혹은 구속된 사람 이런 경우에는 국선변호인 선정 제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선변호인 선정 청구를 할 수도 있어요. 국선변호인 선정하게 되면 내가 돈을 내야 되나요? 네, 무료입니다. 국가가 국선변호인에 대한 국선변호비를 직접 지급을 해줍니다. 국선변호인을 하게 되면 보통 한 40만 원 받나요? 그 정도. 저도 몇 번 해봤는데 40만 원 정도 줍니다. 복사비 또 별도로 주고요. 예.
그래도 국선 변호를 해서 많은 성과를 이루기도 해요. 또 판사님들도 워낙 공정하시기 때문에 국선 변호인이 변호하나 일반 사선 변호인이 변호하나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사안에 따라서는 무죄를 다투거나 이런 첨예하게 대립되지 않는 사건이면 결과가 거의 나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형사사건에서 변호인을 꼭 선임해야 된다거나 그런 법칙은 없습니다.